가끔 원장님 저 막 다 터주세요. 앞도 터주고 뭐 위도 터주고 뒤 밑 다 터주세요. 그래서 눈을 최대한 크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가성비도 좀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가진 개성도 지키면서 최소한으로 건드려서 가장 예뻐질 수 있는 방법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탑티어성형외과 장유진 원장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수능 잘 보셨나요? 요즘 이제 수능이 끝나면서 고3 여러분, 그리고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 중학생 친구들이 부모님과 같이 내원해서 상담하는 친구들이 많아졌는데요. 어리다 보니 상담 와서 그냥 어버버 하다가 상담이 끝나는 친구들이 많아서 성형외과에 쌍꺼풀 수술 상담을 갔을 때 어떤 걸 생각을 해 가야 되고 어떤 걸 원장님들한테 질문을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되고 싶은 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본인이 너무너무 되고 싶은 얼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때 본인의 얼굴과 어느 정도 비슷한 사람의 사진을 찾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환자분들이 눈 상담을 오시면은 저는 앞으로 코 수술 계획이 있는지 아니면 코를 같이 하시면 어떨지 코랑 굉장히 묶어서 많이 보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흔히 이제 보는 예쁜 여자 연예인들은 코도 이제 예쁜 경우가 많죠. 코는 못생겼는데 이제 예쁜 경우는 흔치 않아요. 그래서 얼굴의 조화가 잘 맞는 적당한 콧대와 그리고 코에 어떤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코가 앞쪽으로 이렇게 전진이 되게 되면은 눈 모양도 당연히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분이랑 나랑 조금 닮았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런 얼굴 비율이라든지 코의 높이감이라든지 눈의 깊이감 조금 분석을 해보아서 쌍꺼풀 수술을 진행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본인과 닮은 사람의 사진을 보는 것이 좋고요. 두 번째로는 피부의 두께감인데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대로 얼굴 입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비슷하다 하더라도 아주 얇은 피부와 아주 두꺼운 피부, 아니면 적당한 피부, 그 세 가지로 나누었을 때 본인이 어느 정도 해당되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랑 아무리 닮고 예쁜데 그분은 피부가 종이짝처럼 얇은데 본인은 일반 이제 남자분들보다 더 두꺼운 형태예요. 그렇게 되면은 수술 방법 같은 부분에 있어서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보통 어린 친구들은 비절개를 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경우는 좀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피부 두께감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쌍꺼풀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쌍꺼풀 액이나 쌍꺼풀 테이프를 많이 붙여가지고 어머님께서 안 되겠다고 데려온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요. 쌍꺼풀 액이나 테이프를 붙였을 때 쌍꺼풀이 잘 생기는 사람이 있고 아무리 붙여도 쌍꺼풀 자체가 생기지도 않고 테이프를 붙인 그 순간에도 쌍꺼풀이라는 게 안 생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도 본인이 미리 좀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렇게 설명한다고 해서 진짜 쌍꺼풀 액을 많이 붙여보고 뭐 잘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보아라 이런 뜻은 아니고요. 본인이 이제 이전에 붙였었다면 그걸로 좀 참고를 해볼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쌍꺼풀을 앞두고 있는 친구들은 쌍꺼풀이나 쌍테를 저는 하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네 번째로는 트임인데요. 가끔 원장님 저 막 다 터주세요. 앞도 터주고 뭐 위도 터주고 뒤밑 다 터주세요. 그래서 눈을 최대한 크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가성비도 좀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가진 개성도 지키면서 최소한으로 건드려서 가장 예뻐질 수 있는 방법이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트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쌍꺼풀 같은 경우는 눈을 떴을 때 그 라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뭐 절개를 하더라도 흉터가 눈에 띄지만 않는다면 굉장히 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트임 같은 경우는 아무리 잘 봉합을 하더라도 아주 미세하게 흉터가 살짝은 남거든요. 특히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앞트임을 하는 게 큰 이득인 경우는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고, 해서 살짝 이득이거나 애매한 경우는 남성분들은 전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메이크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더더욱이 수술한 티가 안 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린 친구들도 쌍꺼풀 수술하면서 트임을 다 하는 것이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생각을 다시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뒤밑트임이라는 수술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뒤밑트임보다는 앞트임을 좋아하는데요. 앞트임은 이제 동양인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그 몽고주름을 각도를 좋아지게 해줘서 내안각이 유지가 되면서 내안각의 각도가 좋아지는 수술이라면, 그 뒤밑트임이라는 수술은 그 외안각을 뒤쪽으로 좀 더 전진시키고 뭐 확장하는 수술인데요. 눈이 이제 함몰된 경우는 뒤밑트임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가끔 뒤밑트임 했는데 자기 효과 하나도 없었다고 이렇게 뭐 재수술 같은 거 상담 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경우는 대부분 다 함몰 눈이세요. 그래서 동양인 중에서 뒤밑트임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경우가 흔치가 일단 않고, 그리고 외안각 쪽을 전진을 시켰을 때 다시 재발하거나 외안각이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뒤밑트임은 해서 효과가 아주 좋은 약간의 돌출을 갖춘 그런 이제 친구들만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눈매 교정 부분인데요. 특히 이 부분은 이제 보호자분께서 많이들 걱정해서 질문을 하세요. 그래서 눈매 교정을 뭐 해야 되냐, 뭐 무서운 수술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는데, 요즘 이제 워낙 쌍꺼풀 수술은 대중화가 되었고 원장님들도 워낙 경험이 많으시기 때문에 눈매 교정 수술을 막 아주 막 위험하게 하는 병원은 잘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 눈매 교정이라는 수술은 이제 눈 안에 있는 상안검 거근과 이제 뮬러근이 있는데 그 부분을 살짝 전진시켜주면 눈을 뜨게 될 때 쌍꺼풀도 예쁘게 또렷하게 잡히면서 눈 뜨는 힘도 좋아져서 환자분께 기능적으로도 좋은 만족감을 주는 좋은 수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 눈이 이제 졸려 보이는지를 체크를 해보고 눈매 교정이 필요한지도 한번 미리 생각을 해보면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환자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수술 방법에 대한 건데요. 그냥 비절개는 무조건 좋은 수술이고 절개는 나쁜 수술이다 이렇게만 생각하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절개를 할 때 막 과도하게 피부 절제나 근육 절제를 막 함으로 해서 함몰 흉터라든지 이런 게 심하게 이제 남게 되면 그게 문제지만, 절개 수술도 보존적으로 하게 되면 비절개와 비슷한 결과를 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비절개와 절개 이런 수술 방법보다는 오히려 저는 디자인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본인 눈의 조건에 따라서 쌍꺼풀의 높이감이라든지 깊이감이 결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은 이제 원장님과 같이 상의를 해서 본인한테 가장 적합한 라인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금 제가 이제 쌍꺼풀 상담 왔을 때 질문해야 될 것들이라든지 미리 생각해 보아야 될 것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려 보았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탑티어성형외과 장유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